뱀 좀 잡아줘요.
뱀이 크네.
봐봐요, 잠시만요. 와. 야, 안에 있어, 이게. 오, 징그러. 어. 집혀요?
응?
집혀요?
응. 잡았어.
어. 오, 튀는 거 아니야?
잘 안 나와. 힘이 너무 세다. 지금.
뭐야, 잘렸는데요, 약간?
아니야, 자른 거 아니야. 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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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와, 너무 커. 안 나와.
어, 어, 어. 아, 꽃뱀인가?
들어가. 우리.
유금돌!
대박.
예.
문 열어, 저기.
유금돌 가봐.
방송.
영상, 영상, 영상. 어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.
일리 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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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
에이! 들어가.
뱀, 뱀, 뱀.
응? 들어가, 프리.
와, 뱀. 프리, 너 먹으면 안 돼.
프리 와.
와, 뱀. 어, 징그러워. 어.
들어가.
하수구로 들어가라. 들어가라.
뭘 먹었나? 두꺼비 먹은 것 같아.
네, 뭔가 배가 나와 있어요.
그치? 얘 어쩔 수 없어. 그냥 이쪽으로 방생해서.
그냥 머리 잡고 있어요?
꼬리가 딱 말렸어. 꼬리가 말려서 안도 못 도망가.
얘가 일부러 묶었네.
응?
얘가 묶었어. 야, 옆으로 하면 들어갈 것 같은데.
들어가, 임마.
오, 꼬리가 묶여있는데? 와. 헉, 됐다. 아, 볼게요.
살려준 거야.
여기 있다.
너무 크다, 안 돼.
어디지? 화질이 깨지는데 약간? 여기 있다, 있다.
걔가 그래서 아까 자꾸 그게 주변에 왔다 갔다 했구나.